오프라인 교육 중단을 선언합니다. 안녕하세요, 때부자예요. 때부자는 웨딩 영상 일을 한 지 십여 년이 지난 십 년차 작가예요. 알바 시절까지 포함하면 약 십삼 년은 웨딩 영상 제작 일을 해온 것 같아요. 이를 기반으로 작년에 웨딩 영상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어요. 컨텐츠를 꾸준히 올리다가 어느 순간 교육 의뢰가 들어와서 무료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유료로 전환을 했어요. 유료로 전환한 후에 강의장 사용 시간을 넉넉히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타이트하게 시간에 딱 맞춰서 쫓기듯이 질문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카톡으로 답변을 해드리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 시간을 파했던 아쉬움이 생각납니다. 하지만 유료 전환 후에 다과를 즐기면서 수업 시간을 넉넉히 잡을 수 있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현장 실습 후에 따뜻한 밥 한 끼 혹은 커피 한 잔을 함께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선순환의 과정이라 생각하고 삼 기까지 오프라인 과정을 진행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더라고요. 강의만 듣고 창업하시는 분이 안 계신다면 그냥 죽어있는 지식이 아닐까? 웨딩 영상 일이라는 것은 결국 현장을 촬영하는 신랑 신부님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미학적으로 남기는 게 중요한 목적인데 이걸 안에서 강의만 한다. 이건 좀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유튜브나 클래스 백일 같은 온라인 교육에 머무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웨딩 영상 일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창업에 성공하고 이를 기반으로 수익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이론만 배우고 그 중간 다리가 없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좀 지독하신 분들은 그 과정을 깨고 창업과 수익의 결과로 이어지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과정의 힘듦을 알기에 때부자도 결심을 했어요. 오프라인 교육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론으로만 이해하고 지식적으로 경험하는 게 아닌 실제 창업까지 이어지도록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창업의 가장 기본이 되는 샘플을 만들고 이를 활용해서 영어까지 할 수 있는 샘플 제작반을 운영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만 현장에 떼부자와 함께 촬영을 나가야 하는 조건이 붙기 때문에 교육생분들이 시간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날짜가 아닌 횟수로 총 오 회의 오프라인 실습을 기획했습니다. 한번 강의를 신청하면 오 회의 오프라인 실습을 떼부자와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이 회는 제 옆에서 떼부자가 촬영을 하면서 이 인간이 어떻게 촬영을 진행하는지 보는 단계고, 이 회는 직접 제 옆에서 촬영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촬영이 끝나고 제가 그 영상을 프리뷰 해드리는 겁니다. 나머지 일 회는 샘플을 직접 촬영해 보는 거예요. 총 현장 실습 오 회에 걸쳐서 샘플까지 만들어 보는 단계를 밟아 보려고 해요. 삼 기까지 오프라인 이론 교육을 진행하면서 수강생분들이 샘플 제작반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떼부자와 주말에 시간을 맞춰서 촬영을 해야 해요. 그러므로 모든 분들이 전부 다 샘플 제작반을 들을 수는 없다는 점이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강생들 중에 과제 후기와 강의 복습을 잘 하신 분들 위주로 우선 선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에게 강의를 오픈하고 싶지만 우선은 기존 수강생들 중에서 선발을 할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샘플 제작을 원하는 예비 작가님들에게 작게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보고 있는 때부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세한 샘플 제작반 커리큘럼과 내용은 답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당분간 웨딩 영상 스터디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하지는 않지만 선접수는 받아놓도록 할게요. 혹시 시작하게 되면 먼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도 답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힘입니다.